안녕하십니까. 오밀리터리의 오동영입니다. 오늘은 참으로 반가운 손님을 우리 오밀리터리 그 화면에 모셨는데요. 우리 잠수함 하면은 우리 이분을 떠올리게 되죠. 문근식 대령님. 오늘은 제가 문근식 박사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얼마 전에 학위를 취득하셨죠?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예, 잠깐 말씀해 주실까요?
어, 이 한 가지 일을 가지고 이렇게 평생 가기가 쉽지 않은데, 저는 군에 있을 때도 잠수함 관련해서 일을 많이 했고, 나와서도 전역한 이후에도 계속 신문 방송을 통해서 잠수함으로 활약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 그 자료가 많아가지고 그래도 아깝다 하던 차에 또 대학교에서 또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잠수함이 왜 중요한가, 잠수함 전략적으로 왜 중요한가, 북한은 왜 잠수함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가, 이걸 분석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논문을 쓰게 됐어요.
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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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 논문 제목을 잠깐 말씀해 주실까요?
그러니까 참 고마운 일이죠. 그래서 너무 고마운 일이죠. 그래서 잠수함의 전략적 유용성과 북한 위협 대응 방안.
네. 아하. 아, 네네.
그러니까 뭐 아마 이 책이 읽혀지면 이제 아마 북한 대응에서 어떻게 잠수함 전략을 전력 건설할 것인가, 이런 분야에서는 좀 매우 유용하리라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네. 네네. 음, 그게 지금 논문이지만은 단행본으로 내도 상당히 그 책으로서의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다행스럽게도 저는 이제 책을 한 두 권 정도 썼으니까 그 내용하고 이제 섭렵해서 그걸, 예, 예, 예.
내셨죠. 예, 제가 한, 네. 잠수함의 세계를 제가 읽은 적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음흠. 예, 예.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은 우리 저, 점점 시간을 가지고 우리 오밀, 오밀리터리 예, 독자들하고 좀 얘기를 나눠주시고요.
네. 다음에 한번, 다음에 한번 더 하시죠. 그, 예. <laughs> 예.
오늘 제가 이제 궁금해서 이제 뵙고자 한 거는 그 며칠 전에 이제 우리 언론에 나왔습니다만 북한이 신포조선소에서 그 삼천 톤급 그 잠수함에 대한, 대한 어떤 그 영상 자료가 나왔는데 말이죠.
음. 음.
우리가 삼천 톤급 신형 잠수함을 건조하고 에스엘비엠을 만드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좀 구체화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엔 안보리에서 장, 지난달에 나온 자료에서 그런 것들이 나왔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에 대해서?
북한은 유엔을 비롯해서 국제사회가 무슨 말을 하든지 자기들 계획대로 쭉 진행돼 왔어요.
네네.
특히 군사력 분야는.
아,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자기들이 이 국제사회 압박과 특히 미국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북한은 비대칭 전력이라고 아시잖아요.
네네. 음흠.
남들이 안 가지고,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대전력을 대응하기 위한 소수의 전력으로 이런 비대칭 전력인데, 북한은 비대칭 전력으로 세 가지를 선택했어요.
그렇죠. 네네. 예, 예. 네.
전쟁이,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서는 핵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육십 년대부터는 잠수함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칠십 년대부터는 미사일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핵, 잠수함, 미사일.
네. 그렇죠. 음흠. 그게 소위, 소위 그 세계 트리아드라고 그러죠?
이게 다 성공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다 성공했어요.
네네. 예, 예, 예.
그 중에서도, 어, 핵 무기를 개발하는 거는 어, 노출이 많이 되기, 육상의 기지는 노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 미사일에 실어서 내보냈어요.
예. 네. 네네.
적을 공격하기 위해서. 근데 미사일이 발달했었는데 핵미사일이라고 하죠.
그렇죠.
근데 미사일을 발-, 개발했는데 그것 또한 인공위성이나 감시망에 다 걸리거든.
예, 예, 그, 그렇죠.
날아가다가 요격당하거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최종적으로 숨겨가지고 기습적으로 발사하는 게 SLBM, 잠수함 발사 탄도탄.
그렇죠. 네네네.
그걸 궁극적으로 그걸 개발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북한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쭉 진행돼 왔는데 그게 이제 결실을 이루는 단계가 지금이 아닌가.
네. 네네.
특히 에스엘비엠은 미국에서도 가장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하. 음. 그렇죠. 예, 예.
<clears throat> 미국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까지는 북한이 그 ICBM을 개발한다.
음. 네.
그래 미국을 위협하고 여러 가지로 뭐 별 쇼를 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행정부가 그렇게 거들떠보지도 않았어요.
네네. 네네.
이건 뭐 능력이 안 될 것이다.
네네.
뭐 폄하했지.
네.
그러나 이천십육 년도 팔월 십사일 날 이제 SLBM 북극성 일 호를 발사 성공을 했어요.
음. 네, 그렇죠.
오백 킬로미터를 성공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미국에서 긴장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뭐 장난이 아니구나, 사실이구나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유사 이래로 제 해군 생활할 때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 없었거든요.
네네. 예. 네네.
미국이 항공모함 세 척을 한반도에 증파했잖아요.
예, 예. 바로 그 이천십칠 년도가 북극성 이 호가 이제 발사된 시기죠.
그래서 어, 어, 그렇죠. 그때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그게 일 호입니까? 예.
그런데 일 호가 발, 십육 년도에 발사했다고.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에는 그거를 이제 북폭을 하려고 그렇게 시도를 했었어요.
네.
우리 정부의 중재로 그게 완화되었지만은 그 이후에도 아무튼 북극성 이 호, 삼 호를 개발하겠다 했는데 북극성 이 호는 육상에서, 어, 지상에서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을 바꿨어요.
음흠. 음흠. 예, 예. 네.
그 다음에 북극성 삼 호는 그 북극성 일 호가 한 이천오백 사정거리 되는데 그걸 한 사, 오천으로 늘렸을 거예요.
네. 아하.
그다음에 거기 이제 핵탄두를 싣겠다는 의도를 보여주었었고, 그것이 작년 시월 달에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이 바지선에서 발사를 시켰어요.
네네. 네.
그래서 아, 이제 실전이 임박했구나 했는데 엊그저께 이제 삼 호를 바지에서 이제 쏘고 지금 이제 새로운 신형 잠수함을 선보이기 시작했죠.
아하. 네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영상 자료만 봐도 북한이 에스엘비엠이랄지 삼천 톤급 신형 잠수함 그 완성이 지금 눈앞에 다가왔다고 보시는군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북한은 궁극적으로는 에스엘비엠을 미국과 선, 음, 러시아 선진국 같이 이런 수준으로 개발하는 게 목표였어요.
네.
그러나 기술력도 부족하고 돈도 좀 없고 그러기 때문에 고심, 고심을 했는데 급기야는 지금 이루게 됐어요.
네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예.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경에 러시아로부터 삼천 톤급 골프 투급을 고철로 수입했어요.
예. 아하.
거기에 이제 초창기 SLBM 기술이 다 있거든요. 거기서 다 수입해가지고, 어, 수직 발사관 기술을 다 습득했고, 그다음에 잠수함도 어떻게, 에, 음, 만드는 것이 적합하겠구나 기술을 다 습득했어요.
아. 네네. 예, 예. 네네.
그래서, 어, 맨 먼저 시도한 것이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에스엘비엠을 바지에서 쏘았단 말이죠.
네네네.
그때는.
네네네.
그렇게 하면서 아, 이제 미사일이 거의 다 됐구나. 그러면 다음에는 배를 만드는 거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게 들어맞은 거죠.
네네. 어허. 어. 하하.
그러니까 샵 내에서 다 가리고 그동안 삼천 톤급을 만들어 왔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러니 왜냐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이천 톤급 신포급에서, 어, SLBM 북극성 일 호를 샀을 때는 거기 한 발만, 한 발만 했다.
음흠. 그거는 한 발, 한 발, 한 발만 쏠 수 있죠?
그러니까 절름발이죠.
예. 네네.
한 발만 해가지고 뭐 나가서 쐈는데 불발되면은, 음, 불발되면은 이제 이 바보 되잖아요.
방어, 방어는 안 되는 거죠, 그건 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 세 발 이상은 해야 되겠다. 왜냐면은 선진국 같이 한 열두 발 정도 실으려면은 배를 막 오천 톤 이상 키워야 돼요.
음.
그럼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미국을 압박하기에는 너무 촉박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음. 네네.
그러니까 일단 세 발 정도는 어, 쏠 수 있는 잠수함, 그러니까 삼천 톤 정도 잠수함을 만들어서 거기에 핵탄두를 싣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핵잠수함으로 가겠다.
음. 네네. 네네.
큰, 크게 막 이게 이제 북한의 의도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던 차에 이번에 이제 신포하고, 신포하고 차후에 한 척씩 배치한다.
음흠. 하하. 네.
그런 얘기가 들렸어요.
네네. 아.
작년 칠월 달에 북한 김정은이가 이제 현장 시찰도 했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로미오급 한 천팔백 톤급인데 거기에 이제 섹션을 하나 더 집어넣는 거죠. 근데 키운 거지, 배를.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발사관, 수직 발사관을 실을 수 있는 그 섹션을 만들어서 키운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아마 저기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구나, 건조 작업을 하고 예상을 했는데 그게 퍼즐이 하나씩 나타나게 들어맞는 거예요.
네. 아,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제 가고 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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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예.
예.
어떻게 보면 미국도 그렇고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위협적인 요소 아니겠습니까?
북한은 그것이 살 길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은 미국을 국제 무대로 끌어들여올 수가 없어요.
예. 네네네. 예. 예, 예.
핵무기 외에는 나머지는 다 무시하기 때문에.
네. 음.
사실 뭐 미, 북한이 뭘 가지고 있어요? 지디피가, 지디피 순위도 세계에서 꼴찌 수준인데, 예, 예.
<laughs> 한국의 사십분의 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지디피가 사오십 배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뭘 가지고 하겠느냐고.
경제 규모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핵무기를 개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엘비엠까지 개발했기 때문에 트럼프를 싱가포르로 불러들이고 이렇게 하는 거지.
네네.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상대를 안 해주거든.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쇼부를 좀 쳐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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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면에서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지.
이제 우리 이런 거 있다. 예, 예, 예.
그것이 하나하나 이제 퍼즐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어떻습니까? 그 지금 그 러시아로부터 골프급을 고철을 수입해서 이제 어떤 기술력을 좀 축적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것도 그렇게 했겠지만 어, 얼마 전에 윤덕민 교수가 조선일보에 이제 연재한 거 보면 ADD가 이제 얼마 전에 해킹 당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때 이 잠수함 그 건조 기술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SLBM 콜드 런칭 이 방식, 이게 이제 미국하고 상당히 좀 다른데 이때 우리 쪽에서 나간 거 아니겠느냐 이런 좀 <laughs> 얘기를 하시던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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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논리적으로 북한을 폄하하는 얘기고, 북한은 우리보다 지금 이십, 삼십 년 앞서간 북한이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아하.
그 기술에 대해서는.
콜드 런칭이라든지 에스엘비엠을 우리가 앞서고 있다고 좀 생각하십니까?
아니, 천만에, 천만에.
아닙니까?
예. 자, 발사, 에스엘비엠을 발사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네.
하나는 핫 런칭, 두 번째는 콜드 런칭 그래요.
네네.
근데, 예.
핫 런칭은 밑에서부터 그냥 쏘아 올리는 거죠.
그래서 핫 런칭은 배 안에서부터 점화를 시키는 거예요.
예. 네네.
미사일 발사하려면 그, 저, 소위 말해서 맨 밑에 불을 달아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하면은 배 안에서 화재 염려도 나고 염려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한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뭐 배가 많이 움직이고 그런 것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는 하지 말자.
음. 예.
이제 일단은 배에서 밖으로 밀어내자.
네. 네.
수면 가까이까지.
아.
그럼 수면 가까이에 미사일 맨 앞부분 노즈라고, 미사일, 미사일 노즈.
네, 노즈라고 그러죠.
그 부분이 딱 가면은 그때 센서가 작동해. 그때부터 이제 그 부스터가 작동되도록.
카하, 예.
그거를 콜드를, 예, 예.
가스가 밀어 올리는군요.
그, 거기까지는 밑에서 가스로 그냥 물어, 밀어 올리는 거예요.
예. 밀어 올리고.
가스 추력으로.
네.
그거를 콜드 런칭 그래요.
네네.
그래서 미사일을 개발할 때 러시아나 미국에서 초창기 할 때는 핫 런칭을 썼는데 그런 위험성 때문에 지금 핫 런칭만은 거의 없어졌어요.
네.
다 콜드 런칭이에요.
음. 아.
그래서 미국, 저 북한도 이미 그런 콜드 런칭 기술을 러시아로부터 다 습득을 했고, 러시아가 이제 구십 년대부터 붕괴되기 시작했잖아요.
네.
소련의 연방이.
그렇죠. 예, 예.
그때부터 수-, 기술자를 수십 명을 데려다가 다 스터디를 했어요.
아, 예, 예.
근데 그거를 우리가 뭐 우리 거를 빼갔다? 우리가 훨씬 늦게 시작했는데.
아, 네.
그러니까 발사관을 구십 년대에 골프급 잠수함을 고철로 가져왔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발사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가져온 거예요.
네.
그럼 다 알지.
그래, 예.
그때부터 이미 어떻게 하면 저 발사가 될 거냐 다 알고 있죠.
음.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앞섰는데 그런 소리를 하는 거는 잘 모르는 얘기고, 우리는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삼천 톤급 잠수함을 만들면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도 SLBM 가져야 되겠다.
네네. 음. <laughs> 예, 예. 음. 네네.
우리는 핵탄두는 싣지 않는다.
예, 예. 음.
이런 어떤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우리도 스터디를 한 거지, 우리보다 앞서간 사람을 우리 기술을 빼갔다.
네네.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음. 네네.
어, 그래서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북한이 잠수함, 핵, 미사일 기술은 우리보다 앞서가고 있다.
아, 네. 네네.
그런데 우리가 뭐 해킹당했다, 이건 별로 탐탁지 않는 거지.
음. 아, 예, 예.
음, 그래서 사람,
하도 요새 우리 저 군 기관이라든지 정보기관들이 예, 그 어떻습니까?
가짜뉴스, 가짜뉴스가 많잖아요.
이 기관의 문제인데요. 이 삼천 톤급 기관이 디젤 기관인데 이거를 지금 저 북한이 지금 에이아이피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예, 네,
그렇죠. 삼천 톤급 이상 되면은 지금 삼천 톤급 잠수함을 가진 국가는 일본, 호주, 그 다음에 우리 이 정도가 돼요.
네, 우리, 예, 우리 이제 저, 그, 저, 저 장보고 쓰리급이죠.
근데 어, 어, 쓰리, 어, 안창호함 이런 정도였는데 그렇게 되면 삼천 톤 이상 되면은 배가 크잖아요.
예, 쓰리 일 차선. 예, 예. 그렇죠.
디젤 기관으로 움직이기는 좀 벅차요. 힘이.
네, 네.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으로 가는 것이 노멀이에요, 노멀. 지금 핵추진 잠수함 중에 가장 작은 것 중에 하나가 불란서가 가지고 있는 이천육백칠십 톤 루비급이에요.
아, 예, 예. 네. 예.
그 이외에는 다 이제 한 이천 톤 디젤 잠수함 이런데, 어, 그래서 북한도 궁극적으로는 핵추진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네네. 아, 그러니까 삼천 톤급은 우리 저 문 박사님이 보시기에 이거는 원잠으로 가는 그 첫 단계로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렇죠. 음, 첫 단계, 그렇죠.
톤수 자체가.
이제 하나의 걸, 어, 건널목이죠.
예, 예. 건널 뭐 이제 징검다리.
건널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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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군요. 아, 얼마 전에 보면 대만이 지금 중국의 위협에 대, 대응해 가지고 잠수함 전력을 개발하려고 그러는데 완제품을 이제 대만에 팔 나라가 없으니까 파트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도입을 해가지고 assemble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네.
예.
근데 북한 쪽에, 쪽에서 오퍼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에이아이피를 너희한테 팔 수 있다는 식으로. 이제 중국이 알면 큰일 날 소리겠지만 말이죠.
음. 그런데 이제 중국의 그 정치인들, 정치권들의 생리를 잘 몰라서 그런데, 좌우간 중국은 자기들 이익에 위배되면 막 거의 압박을 해가지고 파산을 내잖아요.
네. 어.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북한에서 에이아이피 기술을 뭐 흡수할 거다 그러는데, 북한이 에이아이피 기술을 여태까지는 노골적으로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러시아가 에이아이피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어. 네.
음, 러시아와 북한은 엄청 그 가까운 친밀한 어, 어, 예, 군사 협력이 강, 강화돼 있기 때문에 아마 가져왔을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핵잠수함으로 가기 전에 징검다리이기 때문에 어, 일단 핵무기를 오랫동안 숨기려면은, 숨기고 이, 미국한테 위협을 주려면은 좀 장기간 자망을 해야 되잖아요.
군사적으로 또 긴밀하니까요. 예. 음, 예. 네네네. 예. 네. 네. 예. 네네.
그 단계로 에이아이피 기술을 확보할 것이다 예상은 했죠.
네네네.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 배가 나오지는 않았으니까 일단 형상을 봐야 돼요.
네네. 네네.
인공위성 찍어서 삼천 톤급 어떤 형상인가 봐야 우리가 이렇게 정확히 얘기를 할 수 있다.
예, 예.
그 전에는 지금 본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
그렇죠. 예.
배치할 것이다만 예상했지 나머지는 지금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거를 러, 저 대만에 수출했다 한다는 얘기 들렸다가 잠시 기사가 나왔다 없었어요.
음.
지금 대만은 우리한테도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다고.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나 우리 눈치를 보고 있죠.
아, 아, 저, 저 엔진 부- 기관 말이죠.
음, 다른, 다른 분야.
다른 분야?
잠수함 저 장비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본체는 아니더라도 들어가는 장비에 대해서 우리한테 자기들은 기술을 좀 달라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어, 우리 국정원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고 있죠.
예. 이- 그렇죠. 예, 예. 네.
왜냐면은 또 우리 사드 때문에 보복당했는데, 어, 미, 예, 더 심각한 얘기가 될 수 있지.
네. <laughs> 그렇죠. 예. 그건 더, 더 심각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그리고 북한은 또 양다리를 걸쳐야 되잖아요.
음. 네네네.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예.
그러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목사님, 지난번에 김정은이 작년입니까?
음,
그 잠수함을 배경으로 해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삼천 톤급으로 추정되는 신형 잠수함인데 그게 뭐 그 가짜 사진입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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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아, 그건 진짜 사진이고, 그거를 뭐 로미오급이냐 골프급이냐 이거 가지고 설왕설래 했잖아요.
아니 진짜 사진입니까? 네.
근데 로미오급은 천팔백 톤 정도 돼요.
네네네. 예, 작죠, 그거는.
골프급은 한 삼천 톤에서 삼천삼백 톤 정도 되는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롬, 잠수함은 섹션이라고 있어요. 그 부분, 한 부분을 어, 여러 군데로 나눠 가지고 건조하기 때문에 하나 만들어 집어넣으면 그 늘어난단 말이죠.
예. 네네. 아, 이, 이- 아, 그 부분을 하나 넣으면은 톤수가 이제 늘어나는군요.
예, 예, 몸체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 그 부분을 넣어서 로미오급을 개량했다면은 아마 그 발, 수직 발사하는 부분을 새로 만들어서 추가했을 가능성이 많다.
아,
왜냐면은 골프급을 천구백구십사 년도경에 가져왔기 때문에 너무 노후된 거야.
아, 예.
그렇죠?
음,
러시아 그 골프급을 하기에는 그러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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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그래서 로미오급을 아마 이렇게 변형시켜 가지고 업데, 업그레이드 시켜 가지고 어, 수직 발사관을 세 발 정도 실을 수 있게 섹션을 고안했을 것이다.
그거만 어떻게 개량해서 바닷속에 집어넣을 수는 없군요. 예. 네네. 음, 네네. 네네.
이렇게 예상은 했죠.
아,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군요.
음, 음, 예상을 한 거죠.
아, 세 발 정도 싣는 게 어떻습니까? 뭐 통상적인 겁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도 이제 비정상적이죠. 맨 처음에 러시아에서 어, 골프급, 그 다음에 줄루급 이런 잠수함이 삼, 사천 톤 되거든.
예, 예. 네네. 네.
그런 잠수함에 맨 처음 초창기에 SLBM 개발할 때 한 거예요.
네네.
개발할 때.
네네네. 예.
그거는 시험 발사용으로.
예, 예.
근데 걔들은 시험 발사용으로 세 발 정도를 했는데 우리 북한은 시험 발사용으로 딱 한 발만 내가지고 신포급을 했잖아요.
네, <laughs> 예.
돈도 없고 뭐 그러니까.
네네. 네.
근데 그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음, 별로 위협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선진국, 그다음에 저 에스엘비엠을 확보한 나라가 북한까지 지금 일곱 개 국가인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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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북한을 제외한 모든 국가는 에스엘비엠을 실은 잠수함은 핵 추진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최소 발사한 게 열두 발 이상이에요.
네네. 예. 북한이 일곱 번째 국가가 됐죠. 예. 예. 네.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열두 발 정도는 해야 그래도 정상적인 그 SLBM 보유한 국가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 아무튼 징검다리이자 기형적으로 가고 있죠.
예, 예. 예, 예.
그러나 지금 음, 노출된 정보에 의하면은 핵탄두 하나에, 하나를 그 SLBM 그 하나에 다탄두를 실는다고, 다탄두 다섯 개 정도를 실는다.
예. 네. 어, 예.
멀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쏘아 올리면은 그 탄두가 떨어지기 직전에 분리돼서 하나, 다섯 군데를 공격할 수 있죠.
네. 자탄으로 분리되어 다섯 군데로 나, 나간다는 거죠. 어.
뉴욕, 워싱턴, 뭐 시카고 이렇게 나눠서 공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북한이 그런 기술이 있을까요?
그거. 아, 그러니까 자기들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저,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무시해가지고.
그거는 북한이 이미 미사일을 개발하기 시작한 게 천구백칠십 년도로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술을 지금 거의 비슷하게 가지고, 이스칸데르도 이, 이 순항 미사일 중에 단거리 저 미, 미사일 중에는 가장 발전된 기술이거든.
그렇죠. 예, 예.
그런 걸 다 가지고 있다는 거는 미사일 기술은 확보했다는 얘기죠.
예, 예, 우리 현무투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가지고 있다고 안 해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소리를 치면은 위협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러시아에서 받았으니까. 예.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북한은 여태까지 떠들어 놓고 실질적으로 안 된 건 한 번도 없어요.
예. 음. 네네.
잘 아시겠지만 김정은이나 김일성, 김정일이가 나타, 현장에 나타나면 반드시 됐어요, 그게.
된 상태에서 나타나는군요.
어, 그렇죠.
예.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우리 대통령이 어떤 저 시찰을 가면은 다 시험 발사 해보고 뭐 거의 완성됐을 때까지, 그래야 대통령 신뢰감 있는 거지.
어, 진수 씨 간다든지, 뭐, 뭐, 아, 네. 예. 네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옛날에 뭐 북한이 SLBM 북극성 일 호를 쐈을 때 뭐 된, 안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김정은이가 참관했잖아요.
네.
그럼 난 저건 확실하다. 저건 일, 일 년 내에 미사일은 실전 배치 가능하다 했는데 지금 백까지 나와서 사 년 걸렸잖아요.
아, 이미 성공한 거다. 예. 음, 네. 그렇죠.
그때는 미사일은 이미 실전 배치 가능한 거고 배가, 배가 준비가 안 됐었단 말이죠.
가능한 단계로 오고 지금, 아, 잠수함만 준비가 안 됐었다 이거죠.
예, 그때 그 당시에 뭐 국방부에서 아직 실전 배치하려면 사, 오 년은 걸려야 됩니다.
음,
맨날 그런 얘기 했거든.
네네.
근데 실제로 미사일은 그렇게 일 년 후에 바로 전력화 됐다고.
어, 네네.
바지선에 발사한 이후에 일 년 만에 배에서 발사했단 말이죠.
네네. 네네네.
예.
예, 자관, 그, 지금 그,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그 에스엘비엠을 개발한 그 일, 북한을 제외한 여섯 개의 국가는 다 해- 저 원자력 잠수함을 갖고 있는데, 그럼 이제 북한도 원자력 잠- 잠수함을 염두에 두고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아, 지금 이천십 년?
네, 예,
이천십 년경에 그 엔케이, 엔케이 연대인가? 거기서 이제 그 첩보상으로 발표한 적이 있어요.
네네,
이천십 년도에 그 김정일이가 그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하면은 동상을 만들어주겠다 그랬대요.
네.
어?
어, 그 과학자들한테, 음, 어, 이제 과학 영웅이나 노력 영웅으로 만들어주고, 예, 예,
음, 음, 과학자들한테. 음, 북한은 그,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북한 같은 나라는 그 너 만들면 동상 세워줄게 하면 반대로 너 못 만들면 넌 죽여버리겠죠.
네. <laughs> 거꾸로 부담도 되죠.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죽자 살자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지금 몇 년 지났어요?
네.
십 년 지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미 진행이 한참 됐을 것이다.
어느 정도 한참 돼 있을 것이다.
어, 그래서 예상하는 바에 의하면은 이천, 이천 년대 중반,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어, 아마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음. 네네. 네네.
왜냐면은 걔들은 그 핵추진 잠수함은 두 가지 기술이야. 잠수함 기술하고 원자로 만드는 기술인데, 원자로 만드는 기술은 영변 핵 원자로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에 만들었거든.
그렇죠. 예, 예. 네.
응?
근데 이제 우리, 우리 스마트 원전처럼 소형화, 컴팩트하게 하는 기술이 의문이죠, 지금은.
그러니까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임팩, 컴팩트하게 하는 거. 아, 걔들은 하라면 한다니까. 동상 세워준다면 한다니까요.
<laughs> 망치로 두들겨서라도 줄인단 말이죠.
아니, 러시아하고 친밀하잖아요.
네.
음, 러시아는 돈 주면 해요.
친밀하니까요. 예. 사실 우리 스마트 원전이 러시아 원천 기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도 러시아 원천 기술이니까.
예, 뭐 더 이상 나가면 안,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우리 저, 저 문근식 박사님께서는 우리 이제 그, 그 핵추진 잠수함에 대해서도 많이 관여를 하셨고, 구십 년도에는 그, 그 이공구급 잠수함 저 인수요원으로 독일의 군항 키엘까지 가셨던 분이니까요.
그렇죠. 이 년 반 가서 교육받고 잠수함을 끌고 왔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잠수함에 대해서 이제 전력 기획이라든지 그 운용이라든지 이런 걸 다 해보신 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잠수함이 어떻게 건조되고 몇 년 걸리고 어떤 기술이 필요하다 이런 건 다 알고 있지요.
네네.
근데 이제 북한은 우리보다 그걸 삼십 년 먼저 했으니까 우리보다 훨씬 앞서갈 것이다.
네네.
근데 지금 우리 지디피 수준이나 뭐 이 북한 생활 수준 보고 항상 깔보고 그다음에 폄하하는 경향이 있는데 무기 개발에 대해서는 우리보다 앞서간다.
네네네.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그들을 함부로 업신여기면 우리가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없다.
네.
그래서 그들은 이미, 어, 이미 에스엘비엠을 개발할 때 다 인정했어요, 세계가. 근데 우리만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죠.
네네. 아, 예. 자, 그럼 끝으로 우리가 이제 북한이 이 삼천 톤급 그 몸체를 만들고 에스엘비엠을 이제 우리한테 선보이는 그 순간 우리 어떻게 대응을 지금 해, 해, 해야 되겠습니까?
자, 북한은 세계에서 어, 일 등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군사적으로. 예.
일단 제일 못 살아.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빚도 많아.
네.
돌, 빌려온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채무, 채무국 일 위래요.
예.
그 다음에 일 등 하는 것이 잠수함 수예요.
숫자가 많더라고요.
잠수함 수.
한 적이 칠십오 척입니까?
핵추인 잠, 핵추인, 핵추진 잠수함은 핵펀치기 때문에 핵추진 잠수함은 안 가지고 있지만은 디젤 잠수함은 팔십팔 척을 가지고 있어요.
팔십 척입니까? 예. 네. 네.
Jane's Fighting Ship에 의하면, 제인 영감에 의하면.
어. 네네.
그 정도 숫자면 정말 우리는 지금 열, 일곱 개? 열여덟 개 가지고 있다.
열일곱 개, 열여덟 개.
열여덟 척 가지고, 가지려고 해요.
이공구 아홉 개, 이일사
예, 예, 예. 아홉, 여덟, 아홉 개 해서 열여덟 척 체제 가지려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다 따라가겠어요?
아홉 개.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숫자적인 열세를 성능으로 극복해야 된다.
예. 음흠.
그래서 잠수함이 기지 나오기 전부터 인공위성이나 커민트, 뭐 시긴트 이런 걸로 다 감시하다가 핵심 길목을 지키고 항구부터 나올 때 차단하고 이렇게 하려면은 성능이 우수한 잠수함이 있어요.
시긴트. 예. 네네.
그래서 성능이 월등한 잠수함은 핵추진 잠수함으로 가야 된다.
예, 그렇죠. 결론은 그거죠. 예, 예.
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장보고 쓰리 사업 배치 원이 진행되고 있는데 배치 투, 투서부터는 좀 생각을 해봐야죠.
예. 음. 투 다음에 쓰리, 쓰리, 쓰리부터는 아마 핵추진 잠수함으로 갈 거다. 이렇게 봐, 예.
예, 가야만 한다. 예, 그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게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돼 있고, 그다음에 현 정부에서 공약으로 내세웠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을 믿고 응원해주면은 우리는 이제 지금 원자로 기술도 확보해 있고, 그다음에 올해 삼천 톤급 잠수함 우리가 독자적으로 만들었어요.
네네네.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 인, 예, 인수를 받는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도산 안창호가 이미 지금 진수돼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 두 가지 기술에서 핵심 기술은 다 확보했고, 이제 거기에 들어간 우라늄이 정치적으로 어떻게 뭐 문제가 되느냐.
네. 그렇죠. 그- 그걸 해결해야 되고요. 예, 예.
그것도 안보 환경이 변하면 국민적 힘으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어요.
예. 아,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 초에 얘기한 적도 있어요.
음. 아, 예, 두 번이나 얘기했어요.
얘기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강력하게 국민을 믿고 가면 안 되는 게 없어요.
예. 네네. 잠깐 잠수함에 관해서 우리 문근식 박사님의 건투를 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어, 저는 이제 야인이니까 이제 이런 얘기만 간접적으로 해주고, 그 이제 현역대로 해야죠.
네. 네. <laughs> 예. 예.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